안녕하세요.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놀라우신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빕니다. 어제는 언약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봤는데요. 성경에 보면 또 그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는 나는 질투라는 이름을 가진 질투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스스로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사야 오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신 분인데 우리의 남편이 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군의 주님이신데요. 우리 부부가 결혼하는 것처럼 우리들은 하나님이 남편이 되신다라는 것이죠. 어느 남편이 자기 아내가 외도를 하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질투가 나지 않겠어요? 종교개혁자 존 캘빈이 말하기를 질투는 자기 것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이다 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것인 자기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키시려는 것이 질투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에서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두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 여기게 되는데 어찌 우리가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과 아울러서 세상을 같이 섬길 수 있겠느냐 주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고난과 아픔 중에 있을 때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열심을 내어 지키겠다 말씀하셨죠. 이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원수들에 대해서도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에 보시면 나의 맹렬한 질투를 그대로 쏟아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방 민족들, 에돔 족속들을 쳐 부수겠다. 그렇게 하나님의 질투를 말씀하셨어요. 질투의 하나님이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랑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랑의 선물을 받고 있는 우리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기뻐하는 이 대강절에 그 사랑의 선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해 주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들도 하나님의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수 있는 이번 대강절 절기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